자, 9월생들. 제가 개인적으로 제 생각이지만 9월생들하고 10월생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<laughs> 그런데 9월생들을 보면 굉장히 밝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한편으로는 좀 밝은 거는 겉으로는 밝으신데 안에는 굉장히 우울하시거나 좀 슬픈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. 9월생 분들은 직장 내에서든 공적이든 사적이든 마찬가지로 매사에 항상 밝고 긍정적인 부분을 많이 보여주셔야 됩니다. 이유는 사적이든 공적이든 부분에서 신뢰도를 좀 쌓아가시는 것을 좀 추천드려요. 이 신뢰도를 쌓아놓게 되면은 내 미래가 과거보다는 지나온 것들보다는 내 미래가 밝고 희망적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신뢰도를 좀 쌓으시려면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항상 긍정적으로, 아, 그럴 수 있구나, 그런가 보다, 그래, 그렇지 하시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가지셔서 가신다면 올해도 그렇고 내년도 나쁜 해는 아닐 거예요. 그래서 올해로부터 시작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자꾸자꾸 심어주세요. 그러시면 좋고, 또 9월생 분들이 이사운도 들어오시고요. 그리고 뭐 이사나 이직, 특히나 집과 관련돼서 뭐 집을 수리할 문제가 생긴다든지 하는 문제들이 생기십니다. 그러니까 날도 잘 가려서 해야 되고, 동토라고 해서 집을 잘못 건드려서 이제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손 없는 날은 기본이지만 나하고 잘 맞는 날이 언젠지를 나를 잘 가려내서 수리를 좀 하시면 제일 좋겠습니다. 9월생 분들 항상 힘내시고, 재물도 내가 생각한 만큼 내가 긍정적일수록 재물이 더 잘 돌 거니까요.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